자, 인심법은 그 인욕할 인자예요. 그래서 좀 힘든 상황을 좀 이겨내보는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자, 발을 가볍게 모으시고, 자, 힙부터 잡으세요. 여기 옆으로 서볼게요. 여기서부터 잡아서 쭉 기운이 이렇게 쪽쪽쪽쪽 단련돼서 내려가면서 발끝까지 가고 그 기운이 쭉 들어 올려진다는 기분으로 뒤꿈치 들어 올리시는 거예요. 내릴 때 완전히 내려서 퍽 퍼지게 하지 말고 내릴 때 닿을랑말랑 할 정도만 주시면 여기가 살아있죠. 네, 그 살아있는 기운을 가지고 마시면서 올라가고 내쉬면서 내려오고 닿을랑말랑 하고 다시 마실 때 쭉 끌어올라가고 내쉬면서 다시 닿을랑말랑. 네, 요렇게 유지하시는 거예요. 자, 이게 엄지 발가락에 힘이 딱 실리지 않으면 발이 이렇게 자꾸 벌어지려고 하죠. 네, 그래서 힙 조이고 방광경도 쫀쫀하게 해주면서 기운을 방광경이니까 아래로 쭉 타고 내리게 하지만 그 기운을 잡아서 엄지서부터 발가락이 딱 바닥을 움켜줘야 이 동작이 가능해요. 그래서 많이 흔들리시는 분은 눈을 살짝 뜨고 하셔도 돼요. 눈을 뜨되 시선을 아래로 내리깔고 눈에 힘을 풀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마시면서 들어 올리고 내쉴 때 내리고 닿을랑말랑한 상태에서 다시 마시면서 올라가고 네, 내쉬면서 내려오고. 네, 인심법의 상법이었고 그 다음에 인심법의 하법. 하법은 발을 어깨 넓이보다 훨씬 더 넓게 벌리시고요. 자, 이것도 소장경이에요. 날개축지가 편안하게. 등 허리 쪽에 깍지 껴서 손을 대시고 그대로 떨구시면 돼요. 자, 떨궈서 머리가 바닥에 안 닿아도 돼요. 물론 닿는 분은 닿게 하시는 게 정석이긴 한데 안 닿는 분은 발을 더 넓게 벌리기도 불편하시고 아마 그러실 거예요. 그래서 발은 내가 뻗쳤다가 회수할 수 있을 만큼만 벌리시고 툭 떨구시면 돼요. 자, 이때 날개축지 긴장되지 않게 하시고 무릎에 락 걸리지 않게 하시고, 이게 이렇게 젖혀지면서 무릎이 딱딱하게 덩어리가 진다. 그러면 나중에 풀었을 때 무릎이 아파요. 그래서 살짝 꾸부정하게 된다 느껴질 정도로 무릎이 약간 풀려 있어야 돼요. 네, 그렇게 해서 툭 떨구시고 날개축지 편안하게 긴장 안 되게 하시고 서서히 일어나서 정법이죠. 인심법의 상하 중인가요? 중법인가요? 네. 중법은 손가락에 힘이 있으신 분은 손가락으로 바닥을 움켜쥐듯이, 네. 손가락으로 바닥을 움켜쥐듯이 쥐고 발을 쭉 뻗어서 옆으로 해볼게요. 손가락으로 짚고 발을 쭉 뻗어서 몸이 사선이 되게. 네, 이때도 힙하고 허벅지 기운으로 자세 유지되게 하시고요. 자, 요게 좀 여성분들은 많이 힘들어 하세요. 그러면 손가락 힘이 좀 약하거든요. 그런 분은 바닥에 대고 손가락으로 그 대신 바닥을 요렇게 요렇게 움켜쥔다. 발가락 움켜쥐듯이 요렇게 움켜쥔다 하면서 사선으로 하셔도 되고, 나는 이것도 힘들다. 그러면 무릎 하나만을 대되 그 대신 손가락 단련되게 요렇게 하고 한 무릎을 대고 한 발은 쭉 펴서 하셔도 되고, 아니면 두 무릎을 대고 팔은 직각이 되게 하셔도 돼요. 자, 요거는 자기 몸 상태에 맞춰서 하셔야 돼요. 요거 무리해서 하시면 잘못하면 이제 손가락이 깨구리 손 될 수 있어요. 이런데 관절염 걸린 것처럼 마디마디 붓기도 해요. 그래서 절대 무리하지 말고 나한테 맞는 동작으로 바꿔서 하시면 돼요. 중요한 거는 자, 무릎을 하나를 했던, 들어 올렸던, 양무릎을 했던 얘를 잡고 있으면 돼요. 하체 근육을 내가 잡아서 쓰고 있다라는 인식만 가지고 요 자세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앞법 그대로 일어나서 발 모으시고 천천히 무릎 뒤쪽을 끌어안는 거예요. 이때도 무릎이 탁 젖혀져서 락이 걸리지 않게 약간 꾸부정하다 싶을 정도로. 이게 꾸부정하게 되려면 허벅지 힘이 딱 실리면 돼요. 꼬리뼈 말듯해서 허벅지 힘이 딱 실리면 얘가 무릎이 살짝 긴장감이 풀려요. 그 정도만 해서 앞법을 하시면 되고, 동법 다시 풀어주는 거죠. 발 어깨 넓이 하시고요. 손을 이번에는 앞뒤로 흔드는 거예요. 네, 앞뒤로 흔드는데, 자, 단전은 그대로 두시고 앞으로 툭 떨구고, 네, 손은 툭 그냥 늘어져 있어요. 그 다음에 돌아오고, 그 다음에 단전을 살짝 내밀어 보면서 둘, 네, 옆에서 볼게요. 발 11자 하시고 골반 중심 잡고, 자, 앞으로 갔다가 둘, 단전 내밀어주면서 뒤로 툭, 둘, 마시면서 앞으로 가고 내쉬고, 다시 마시면서 뒤로 둘, 네. 요렇게 앞뒤로 흔들어줘요. 이때 목을 볼까요? 자, 앞으로 갈 때 어떻게 되죠? 턱이 들어지죠? 둘. 뒤로 갈 때 어떻게 될까요? 턱이 당겨져요. 중심을 잡기 위해서 둘. 목이 전후로 S라인을 그리고 있는 중이에요. 둘, 하나, 둘. 그 다음에 이어지는 파심법. 자, 그렇게 해서 하나로 모았던 마음을 다시 또 파해보는 거예요. 자, 파심법은 이거와 앞에서 한 동법의 연결 동작이에요. 그죠? 앞뒤로 갔다가 그 다음에 그대로 뒤로 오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풀린 만큼 단전이 내밀어지고 몸은 활처럼 휘어지고 어깨는 툭 떨궈지면서 양손 툭 떨궈지는 거예요. 네. 어깨를 이렇게 해서 보내지는 게 아니고 내가 단전이 내밀어지고 척추가 밀려 올라가고 어깨가 툭 곡선을 그리면서 양손 끝이 툭 떨궈지는 상태가 파심법의 수법이에요. 방광경. 네. 뒷줄기를 타고 흐르는 물기운을 좀 더 강력하게 잡아주죠. 왜냐하면 단전을 내밀 만큼 꼬리뼈 쪽에 의식이 확 가실 거예요. 그리고 방광경을 타고 내려가면서 이쪽 라인이 좀 더 활성화되죠. 그러니까 물기운을 더 시원하게 확 잡아당기는 형국이 될 수 있어요. 자, 쭉 뒤로 넘기면서, 그러니까 상체가 긴장만 턱 풀고 하초가 튼튼히 잡고 있기 때문에 수 동작에서 가장 극대화된 동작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쭉 물줄기가 흘러내린다. 자, 그 다음에 화법이죠. 불은 어떻게 되죠? 불은 그대로 기운이 올라가죠. 하늘로. 네, 기운으로 올라가는 형국. 자, 쭉 타고 올라가요. 소장경은 손끝에서 이쪽이라 그랬죠? 네. 이쪽 라인이 편안하고 내가 되는 만큼 중심 잡은 상태에서 뒤로 수에서 잡아준 기운을 그대로 끌어올려요. 그래서 쭉 하늘을 향해 뻗치는 거죠. 이때 내가 풀린 만큼이니까 원래는 팔이 이제 귀 옆에까지 이렇게 닿을 수 있게 일직선으로 올라가는 게 맞는데 그건 내가 어깨 풀린 만큼이에요. 내가 안 풀린 분은 이걸 과하게 하면 여기가 긴장되겠죠. 여기가 긴장되지 않을 만큼이니까 내가 이거밖에 안 돼. 그러면 요만큼만 하시는 게 나한테 맞는 거예요. 절대 상체 어깨 부분에 긴장되지 않게 하셔야 돼요. 자, 화법이었고 그 다음 목법. 목법은 기운 잡은 채 그대로 옆으로 내려와요. 네.
담경락 옆에 라인이 편안하게 기운이 흐르도록. 더 젖히려고 하지도 말고 모으는 것도 아니고 내가 되는 만큼, 내 어깨가 여기 라인이 편안하다고 여겨질 만큼. 그 대신 손끝까지는 기운이 쭉 가 있어야 돼요. 이렇게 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떨구는 것도 아니에요. 손끝까지 충분히 나뭇가지가 그 이파리 끝까지 기운이 찰랑찰랑 탱글하게 가 있는 상태. 네, 곡법이었고, 그 다음에 측법, 금법이죠. 네, 금법은 자, 쭉 뻗은 손을 살며시 손가락부터 말아줘요. 말아줘서 대장경에 해당되는 위치죠. 횡행결장의 양옆쪽을 두드려주는 거예요. 자, 마시면서 두드려주고 내쉴 때는 가만히 내버려두고, 다시 마시면서 부풀어 오르는 탱탱볼을 두드리듯이 두드려주고 내쉴 때 가만히 그냥 내두주면서 그 기운이 흐름이 어떤가를 느껴보시는 거예요. 네, 금법이었고, 마지막 토법. 토법은 목 뒤에 깍지 끼시고요. 상체 기운 풀고, 자, 어깨가 편안할 만큼 해놓고 전후 좌우로 흔들어주는 거예요. 전 왔다가 후 왔다가 좌 원위치하고 우 원위치하고. 네. 숨하고 같이 마시면서 가고 내쉬면서 돌아오고, 다시 마시면서 갔다가 내쉬면서 돌아오고, 마시면서 가고 내쉬면서 오고, 마시면서 가고 내쉬면서 오고. 네. 이렇게 동법 50토 행공 5줄을 알려드렸어요. 네. 행공 그 가장 기본 요체는 서서 할 때, 서서 하는 5동작은, 5줄은, 25동작은 양경락이 아래로 흘러내리는 과정을 담고 있다 그랬죠. 그래서 항상 기둥이 든든하게 자리를 잡아야 된다. 그 기둥이 든든하게 자리 잡고 나서 가슴을 쫙 척추를 늘려주면서 숨길을 확보해야 된다. 얘가 척추가 늘어나면 가슴은 저절로 벌어진다. 가슴이 저절로 벌어지면 어깨에 무리해서 힘주면서 자세를 잡을 필요가 없어진다. 네, 요 맥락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앞에 5줄 일신 일심법, 정좌 입측동, 그 다음에 전심법의 합친낙 역동법, 그 다음에 신심법의 전후 좌우 동법, 그 다음에 인심법의 상하 중앞 동법, 그 다음에 마지막 파심법의 수화 목 금 토법. 네.
이렇게 50토의 앞에 5줄 설명드렸고요. 자, 다음에는 앉아서 하는 동작 5줄을 또 나눠서 설명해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